어반자카파의 명품 보컬 조현아님을 모시겠습니다. 정말 모시고 싶었던 분이신데요.
아, 너무 반갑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혹시
제가 오늘 그 줄게를 너무 좋아해서 줄게, 줄게, 모두 다 줄게.
줄게, 줄게. 아,
어떤
예쁘게 드리려고 올린 건데 드실 줄 몰랐어.
그거 씹었어.
여기 한 번씩만 찍어주세요. 눈 밑 한 번씩 쿡. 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.
그게 아니, 오늘 이상하게 그렇게 됐어. 원래 이렇지 않은데. 나는 왜 분리를 못하지? 잘 하던. 아니요. 아니, 제가 손이 많은 스타일이 아닌데, 오늘.
손이 너무 많이 가는데요? 해줄게요.
아니.
아유, 정말.
나 이거 잘하는데, 원래. 아우, 이렇게 너무 좋지. 아니야.
오빠, 제가 할게요.
아니야. 손이 많이 가네, 내가. 이런 생각.
손이 너무 많이 가. 근데 요리도
아니,
먹여드려요?
아니야.
묻히고 흘리고.
나 이런 소리 잘.
정말 챙겨주고 싶은 남자야.
채널 S.